안녕하세요, 안꽁수 씨. 저는 국제청소년미디어기자단 안지우 기자입니다. 혹시 인터뷰하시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박은주 씨의 말에 의하면 꽁수 씨가 우리 가족의 영웅이라고 하는데 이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지윤의 가족에게 와서 저도 역시 굉장히 행복합니다. 박은주 씨가 저를 영웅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꽁수 씨가 지훈의 집에 와서 행복한 점은 무엇입니까?
제가 아기 때부터 수족관에 있었는데 정말 외로웠어요. 하지만 지훈의 가족은 마음이 모두 따뜻해서 아침 저녁으로 저와 이야기하고 또 지유가 매일매일 맛있는 먹이도 주어서 배도 부르고 정말 행복합니다.
와, 꽁수 씨 정말 행복해, 행복하시겠어요. 자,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혹시 자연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저는 이미 지윤의 가족이에요. 가족과 헤어진다고 생각만 해도 슬퍼요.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
와, 지훈의 가족은 정말 감동을 받았을 것 같아요. 다, 다음 질문입니다. 지금 혼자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친구가 필요하신가요?
음, 참 어려운 질문이에요. 그건 조금 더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음, 그럼 이 문제는 좀 더 생각해 보시고 마지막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마지막으로 지훈의 가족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저를 가족으로 데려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영웅이라고 생각해 주시기까지 하니 제가 정말 더 행복합니다. 저의 영웅은 바로 지훈의 가족이에요. 사랑해요.